안녕하세요. 백수의 창 이백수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신년 새해를 맞이해서 새해 아침 첫 방송을 하겠습니다. 먼저 백수의 창 애독자 여러분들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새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돌이켜보면은 지난 일 년은 아픔과 슬픔으로 잠겼던 한 해였습니다. 그러나 이제 희망차게 떠오르는 밝은 태양과 함께 모든 분들의 건강과 가정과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를 창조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하는 간절한 소망을 가져봅니다. 올해로서 백수의 창 유튜브 방송은 개국한 지도 어느덧 햇수로는 육 년째로 지난 이천십육 년 구월에 우리 조국 대한민국으로부터 가장 먼 지구 정반대쪽인 나라 브라질 상파울로에서 첫 방송을 하였습니다. 그로부터 지금까지 주 일 회씩 정기적으로 꾸준히 방송을 해왔습니다. 백수의 창은 주로 해외동포 애국 방송으로서 자리매김을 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. 그러나 언론이나 방송학을 공부하지도 종사해 본 적도 없는 무리한 이심이었지만은 사명감만은 남달랐습니다. 백수의 창 방송 초기에는 주로 해외 동포들의 애환과 삶을 조명했고 자라나는 이 세, 삼 세들이 그 나라 주류층 사회로 진출하는 훌륭하고도 자랑스러운 모습을 지구촌 곳곳에 알렸습니다. 그러던 이천십육 년 말부터 시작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국 이후에는 창너머 조국을 바라보는 해외 동포의 입장에서 애국 방송을 하였습니다. 이천십육 년도 말에는 큰 소리로 문재인은 빨갱이야 라는 제목으로 방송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칠 년 삼월 달에 미국 워싱턴에서 태극기 애국 집회를 마치고 입국하는 저는 출국 정지를 당한 채 재판에 회부되어서 영광스럽게도 징역 팔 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.
그로부터 브라질로 출국을 하지 못한 채 대한민국에 머물면서 국가원로의 해외동포위원장으로 태극기 애국 집회에서 활동을 하다가 쓰러졌고 병원에 입원하기도 하였습니다. 그러나 백수의 창을 지금까지 지켜봐 주시고 위로 격려해 주셨던 애국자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면면이 백수의 창 방송을 이어올 수가 있었습니다. 이에 다시 한 번 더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비록 백수의 창은 구독자 수는 올라가고 있지 않지만은 그래도 지구촌 곳곳에서 격려해 주시는 해외 동포들이 계시기 때문에 앞으로도 쉬지 않고 비록 적지만 강하고 담대한 백수의 창이 되겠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새해를 맞이해서 인사드립니다. 백수의 창 애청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이상 백수의 창 이백수입니다.